자, 현재 가격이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어제 잠깐 들어뒀던 주가가 오늘, 아, 또다시, 아, 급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 코스피가 마이너스 사십구, 오십 포인트를 하락하고 있고요. 아, 코스닥도 역시 마이너스 십팔 포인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 각각 마이너스 일 점 육, 아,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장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아, 귀에 달콤한 얘기들, 입에 달콤한 거는 몸에 해롭고요. 귀에 달콤한 거는 계좌 해롭다는 말씀드렸어요. 이미 저희가 저희 회원용 이 차트를 공개를 이렇게 해드리면서 얘가 이미 올킬에서 얘가 지금 매도 약간 리스크를 관리해드리는 구간이 이미 지나갔고, 특히 두 칸바가 다 내려온 것이 이 앞에 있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렸어요. 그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또 이렇게 차트 갖고 설명하면은 뭐랄까요? 좀 싫어하신다 그럴까? 좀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지금 우리 시장의 장은 중국보다도 더 안 좋다. 중국 한번 볼게요. 오늘 중국은 위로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그죠? 중국 잠깐 볼게요. 제가 비유를, 그죠? 중국, 우리 중국 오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렇게 낙폭이 크고 있습니다. 음? 정말 이거 자존심 상한다고 했습니다. 중국은 지금 헝다 문제, 전력난 문제, 이렇게 우리가 뉴스 같은 거 보면 저게 나랄까 싶을 정도의 그런 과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지금 들어주고 있고요. 우리는 주가가, 아, 그런 부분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약세, 그것도 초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왜 여러분께, 아, 이 장은 중국보다도 더, 여기 보시면, 음, 보세요. 여기 좀 보시면, 어, 어제 주가가 반등을 줬던 것은 그냥 목요일에만 나타나는 현상. 주가가 올라가, 올라가다가 목요일에 만나면 꺾이는 경우가 많고, 내려가다가 목요일에 만나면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 이건 매, 목요일 날에만 나타나는 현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좀 보시면 중국보다도 여기요. 어제도요. 어제도, 어제 주가, 어제도 주가가 내려갔을 때 투면하지 않게 위로는 뭐라고 했겠어요? 이거요. 위로는 매도라고 했겠죠? 여기 위로는 매도. 또 여기 중국보다도 안 좋습니다. 또 여기도 중국보다도 안 좋습니다. 음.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 엔씨, 엘지화학 뭐 이런 것들. 어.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카카오. 이것도 이렇게 누차 이렇게 분석을 드렸어요. 이게 뭐냐면 이미 이 시장은 반등을 시도했을 때, 아, 얘가 성공적으로 얘가 주가가 들어주느냐 안 들어주느냐 봐야 되는데, 얘는 세 번의 기회 중에서 이미 두 번의 기회가 얘가 무산됐다라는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급락 급등 다음에 중요한 것은 완만 턴이에요. 근데 급락 급등 다음에 또다시 급락 주면서 첫 번째 신호가 무산된 거고요. 첫 번째 반등이 무산된 거고요. 다시 두 번째 반등을 시도했는데 또다시 급락에 두 번째 신호까지 무산됐어요. 다만 지금은 세 번째.
예, 세 번째, M파동 구간만 남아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이렇게 한참 또 당해버리면 이제는 여러분 M파동 왔어요. 반등 줍니다 할 때 또 얘도 또 여러분 매매 안, 안 하실 겁니다. 거꾸로. 조심하라 할 땐 조심 안 하고 지금부터 뜬다고 할 때는 안 할 겁니다. 이게 뭐의 차이일까요? 공부의 차이입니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 지금 보시면 지난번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아 그냥 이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까요? 오늘 주가 하락하는데 여기는 보세요. 오늘 시월 일일이죠? 열 시네요. 근데 오늘 이익이죠? 그죠? 어. 매도 유전자가 있으니까. 올라, 여러분들은 올라가는 것만 먹으려고 하잖아요. 얘가 내려갈 때도 매도 유전자를 키워야 되는 거거든요. 그건 이미 이렇게 또 공개를 드렸어요. 이것도, 이것도 보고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그런 느낌 안 드세요? 야, 내가 좀 배워야 되겠다 이런 느낌 안 드세요? 정말로? 그냥 백 명 중에서 세 명 싫어요. 아니지. 여러분들께 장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분들은 백 명 중에서 세 명 싫어가 아니라요. 개수를 보면 백 명 중, 열 명, 백 명 중에서 일곱 명이 싫어해요. 그거 참 희한하죠. 그죠? 얘가 이거 삼십 분 단위 얘가 이렇게 삼십이, 얘는 뭐 더군다나 의무 있게 얘기할 것도 없고요. 얘가 삼십오가 이렇게 내려가면 얘는 매도 쪽이다. 이거 누차 얘기했어요. 여러분께. 여기 이미 저희 회원들한테만 얘기한 게 아니라 이미 여러분께도 공개를 하면서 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은 저런 얘기하면 잘 들으려고 안 하시잖아요. 저, 이런 그런 얘기하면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계좌를 지키려면 내가 알고 매매해야 됩니다. 모르고 매매하면 매매가 되질 않습니다. 알고 매매해야 된다. 음. 그래야 내가 내 재산을 지킬 수가 있다. 잊지 마십시오. 내가 내 재산을 지키려면 알고 매매하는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다. 모르고 벌면 내 돈이 아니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 아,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의 장세는 음, 자, 일단 지금의 장세는 그럼 언제까지 얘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것이냐? 얘가 조심, 언제까지 조심할 것이냐? 그거는 팔월 중순까지는 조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팔월 십팔일까지 지금 현재 제니 옐런이 이미 경고를 해놓은 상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 금융정책이 긴축적으로 돌 때 이걸 커버할 수 있는 것은 실적이 좋게 나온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지금 보면 헝다 문제도 있고, 예서 미국발 뭐 부채한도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지만 그거 다 쓸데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primary key가 뭐냐? 금융정책이에요. 작년에 우리가 얘가 주가가 지금부터는 부자 되셔야 된다면서 작년에 밀어붙일 때 가장 강력하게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딱 한 개의 그림이었죠. 기억나시죠? 아마 찐팬분들은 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아마 지금도 이 방송 듣고 계실 거고요. 여기 이 그림을 보시면은 작년에 보여드렸던 그 그림은 이 금리의 그림. 그래서 여러분께는 이 금리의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만약 이 금리의 그림에 변화가 온다면 조심해야 된다. 근데 그 변화가 왔잖아. 테이퍼링 한다 그러고 이거는 다른, 그러니까 미국은 얘가 어차피 내려가도 미국은 다시 뜬다 하더라도요. 이머징 마켓 시장 쪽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얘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아직 아쉽지만 시월 중순 정도까지는 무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제도 주가 올라갈 때 이거는 목요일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지 별다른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얘는 올라갈 때마다 매도 때린다. 지금 이 방송 저희 그 컴퓨터님 듣고 계시거든요. 얘는 얘가 올라갈 때마다 매도인데 몇 번까지 매도냐면 세 번까지 매도고요. 얘가 네 번째 떠야 비로소 그때가 얘가 다시 뜨는 걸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이제 M파동은 남아있죠. M파동은. 그럼 저 밑에 하단에 비트코인처럼 주가가 움직이니까요. 근데 여기도 중국보다 안 좋습니다. 이렇게 안 좋습니다 하는 거를 이게 왜 그런지는 한 번 정도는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여러분들 혹시 또 공부하겠다 이렇게 기다리는 분들도 계시고 또 요번에 미국 어, 하시면서 또 포인트 받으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요번 주 토요일 날 주식반 개강합니다. 요건 여기 일오구구에 공칠공공 요로 여러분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양매수를 넣으면 돈 번다는 게 참 많이 말씀이었죠. 양매수는 대박 났겠죠. 밑으로 확 방향을 정했으니까. 그죠? 풋포지션에서 대박 났겠죠. 그래서 요 부분을 하시겠다는 분들은 여기 선물 옵션반 여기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둘 다 역시 마찬가지로 일오구구에 공칠공공으로 해서 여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일단 지금의 장은 어, 여러분들은 위로 올라갈 때, 근데 이렇게 또 아침에 이렇게 내려가, 매도가 되면서 내려왔잖아요. 어, 이게 매도가 되면서 내려왔잖아요. 그죠? 음. 아침에 삼십 분 단위로 주가가 어떤 방향을 보이는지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누차게 된 대로 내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여전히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가운데서 지금 이제 새로이 시월 초니까 나는 뭘 봐야 되냐면, 야, 그럼 나는 도대체 어떤 종목이 무게중심 올라오는지 봐두셨다가 얘를 다시 올라갈 때 쏘지 마시고 어, 눌림목을 줬을 때 베팅을 쏘시면 되겠죠. 그죠? 어떤 종목이 강한가 이렇게 쭉 한번 보십시오. 어. 위메이드 요 관련된 이런 종목군들은 음, 내려갔다가 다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데요. 음, 그죠? 어, 어떤 종이 강한가? 아, 선도전기도 올라가고 있구나. 아, 영화테크, 그 다음에 종근당, 개별적인 재료 갖고 있는 종목들이죠. 그 다음에 아난티도 올라가고 있고, 이거, 아, 연락선 복원 얘기를 김정은 위원장이 하면서 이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자이언트 스텝이니 뭐니 이런 거 올라가죠. 뭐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들도 아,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아, 들어주는 모습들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위직 스튜디오 이런 것들 전부 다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들이죠. 음, 주가 흐름을 보시면 상방향으로 아, 모습을 갖고 있는 종목군들이 에, 눈에 띕니다. 하단에서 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음지 종목군의 명단을 보고 계셨다가, 그죠? 키다리 스튜디오. 하여튼 이런 종목군들이, 그러니까 지금의 장은 지수장세로 보기에는 어려운 흐름이고요. 아, 지금의 장세는 역시 일부 종목 중심의 장세로 선별적으로 접근해 가는 것이 필요한 이런 위치에 있다라는 말씀 계속 드렸어요. 그러니까 아직 종합은 기대하셔야 됩니다. 아, 다만 얘가 이제 M파동을 계속 보시면서 M파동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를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도 역시 지리산, 또 전전효과, 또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부분이죠. 아, 이 미디어 관련된 종목군들, 여기에 관련된 종목 특히 십일월 십일 날 디즈니 플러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다 여기랑도 연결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역시 일부 사 차 산업 섹터 종목군들이 여전히 강합니다. 다만 얘들은 어떤 종목이 강한가를 보셨다가 걔들이 눌림목을 쓸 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종목 구조는 에스케이텔레콤 많이 세팅했던 종목이죠. 그죠? 요 에스케이텔레콤 요것도 일종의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고요. 가치공사 이런 것도 내려갈 때 오씨아이 친환경이죠. 엘지 인터내셔널 그 실적 호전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디에스아이 아, 전고체 관련된 종목이고요. 동화기업 이런 것들이 이차전지 섹터 관련된 종목군에서 상대적으로 좀 덜 갔던 종목군이 나왔죠. 그 다음에 엔터주들 역시 이제 오프라인 아, 드디어 이제 아, 강연회를 시작한다. 자, 이 콘서트 시작한다 해서 뭐 이런 종목군들이 부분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의 에너지는 아직 강하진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매매하셨을 때 투매하지 마시고, 이젠 또 너무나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또 투매하지 마시고요. 들어줬을 때는 여전히 물량을 좀 줄여주는 쪽에다가 비중을 당분간 두는 게 낫다. 대신 얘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 비트코인처럼 M파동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계속 들으셨던 분도 이미 아시지만 또 모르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비트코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보시면은 그 흐름에서 음, M파동의 모습이 나오는 양상인데, 음, 그 M파동의 모습을 주는 종목 군단들은 예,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아직 뭐 얘가 좀 길게 늘어지면서 안 나오는데 요거 제가 그냥 그릴게요. 나오기 전에요. 얘가 이제 이백사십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위에서 육십 선이 위에서부터 이러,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이렇게. 예. 그냥 빠지지 않고 여기서부터 들어주는 파동. 이게 M파동입니다. 자, 이걸 우리나라 시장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음, 뭐 미국으로 보더라도 M파동이 있고요. 아, 이 미국, 이거 중국보다, 오죽하면 제가 중국보다도 더 안 좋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을까요? 그죠? 음. 아, 이거 잠깐만 지금 점검 중에 있으니까요. 음, 잠깐만 보러 왔습니다. 왜냐하면 요거 하나의 그림이 여러분께 재산을, 어, 재산 증식에 커다란 중요한 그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요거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어때요? 딱 그 구간이죠. 어. 딱 방금 얘기했던 그 구간에서 주가 움직임이 보이시죠? 괜찮으시죠? 육십이 내려왔다가 아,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한 번은 반드시 뜹니다. 요게 M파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도 보시면 지금 위에서 꺾이고 있죠? 얘가 꺾이고 있잖아요. 모양은 아주 안 좋습니다. 아, 근데 얘는 어쨌든 M파동이 있다. 그러나 당분간 위로 올라갈 때마다 리스크를 줄여놓는 것은 필수적이다. 아, 그것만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음. 그럼 이제 다음 베팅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다만 이제 지금 이런 가운데서 핵심 테마성 종목 중심에서만 공략하시면 좋겠는데, 아까 그들 종목군들은 오늘 강한 종목을 보시는 겁니다. 월초에 강했던 종목군단들 보고 계셨다가 그들 종목군단들을 눌림목을 이용해서 내가 베팅을 쏜다. 그 마인드로 접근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 있죠? 뭐 미디어 종목이라든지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들, 그죠? 그 다음에 단기적이지만 남북 테마성 종목군들, 그 다음에 일부 제약바이오 섹터, 사 차 산업 섹터, 요런 종목을 담아놓으면 됩니다. 뭐 그게 아니어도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명단을 발표하니까요. 명단을 계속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M파동을 다음엔 기다리는데 결국 요번에 제가 이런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예, 이게 중국 증시보다 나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 씨, 나 주식 잔뜩 갖고 있는데, 어? 소장님이 중국 증시보다 나쁘다고 그러네. 하지만 그게 결국은 여러분들을 위한 길이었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마-, 막연한 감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따박따박 신호가 나올 때, 따박따박 신호가 나올 때, 아, 여기 위험해요. 여기 위험해요. 아니면 내가 얘 주식을 팔기 싫으면 양매수 갖고 있어야 돼요. 양매수 밑으로 대박입니다.
풋포지션 쪽에서 프리미엄 많이 내니까요. 그런 것들은 꼭 한번 배워보시기 바라겠고요. 어쨌든 얘는 지금 여기 저점을 깨고 있고 요건 아직 남아있지만 아직은 여전히 위로 올라갈 때마다 리스크는 줄여주는 것이, 줄여주는 것이 필요하다. 아, 대신 이제 M파동에서 이 왼수 갚으시면 됩니다. 아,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고요. 그 M파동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